아, 배고파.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야야야, 밥 먹자, 밥.
야야야, 바비큐 먹기 전에 우리 식전주 한 잔.
야야, 먹자, 먹자. 오케이. 아, 우리 도연이가 사랑하고 애정하는 쓰리가.
와우. 나이스.
우리의 목을 척척히 적셔줄 소주.
오, 나이스 알콜. 야, 잠깐만. 야, 고기. 고기는 어딨어?
빨리 굽자, 빨리.
고기를 안 사왔어? 아, 이거 술살 정신에 이거 고기를 안 사면 어떡해?
어, 뭐야?
어머, 뭐지? 야,
진짜 진짜.
야, 백군이랑.
안녕하세요.
백군이 홍군.
혹시 세 분이서 오셨으면 같이 노실래요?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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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야, 너, 너, 너 빨간 티요. 나 저기, 저, 저 케첩, 케첩.
나, 나, 나 마요네즈. 나.
난 어떻게 해, 나는. 아니, 됐어, 됐어. 아, 저 죄송하지만 저희 대가리 수가 안 맞아서 안 될 것 같은데.
아, 저희도 세 명입니다.
오, 잘 됐다.
그럼 나, 나, 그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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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야, 우리나라 사람 맞아?
케빈 왔어?
아, 잠깐만. 이, 이 좀 아닌 것 같아.
왜?
너무한 거 아니니?
야, 지금 우리끼리 논다고 해. 이거 우정여행이잖아.
근데 나 마음, 마음에 드는데.
완전 재밌는데. 분위기 지금 막 살고 있는데.
야, 너무 너네 이기적인 거 아니야, 진짜?
아, 몰라. 나 그냥 저기 남자들이랑 놀 거야. 나봐.
어,
어, 야, 야, 야.
어, 미쳤나 봐.
왜?
저 죄송한데요.
어, 아, 왜 이래? 어, 술 냄새.
제가 술에 좀 취한 것 같아서 저랑 아이스크림 사러 가실래요?
많지.
케빈 씨.
어머!
저랑요?
희생했어. 안 나요. 안 나요.
뭐야, 사람도 없고 여기 곧 마감하는 거 아니야?
아씨, 그러니까.
야, 빨리 먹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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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아니, 뭐야?
영화 끝났습니다. 영화 끝났습니다.
어, 잠깐만요.
영화 끝났습니다. 영화 끝났습니다. 영화 끝났습니다. 영화 끝났습니다. 영화 끝났습니다.
어머, 아, 죄송한데 생일이라 그러는데 좀만 더 마시다 가면 안 돼요?
아, 두 시까지예요. 영화 끝났습니다. 두 시까지입니다. 영화 끝났습니다.
야, 그럼 뭐야, 지금 십 분, 십 분 남았네.
어떡해.
야, 근데 장도연 생일인데 저기 헌팅이라도 좀 할 걸 그랬나?
아니, 뭘 헌팅이야. 그냥 우리 나가서 순댓국에다 소주나 먹자.
그래, 그래, 우리끼리 좀 먹자.
나가자, 나가자.
그래.
어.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저희 죄송한데요. 저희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저희끼리 놀게요. 죄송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어, 예.
저희 괜찮으시면 어, 나가서 한잔 하실래요?
죄송한데요. 저희 남자한테 관심이 없어가지고요.
네. 아, 예.
네.
야, 여긴 적극적이다.
그러게, 어디로 가 그러면?
저 혹시 괜찮으시면
아, 진짜 남자한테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래요.
아, 있다고, 있다고, 있다고.
관심 있어. 왜 그래? 왜 눈치가 없어?
야, 눈치 좀 챙겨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우리들이 우리들이
Friendly Friendly.
어?
어, 야, 관광객들인가 봐.
저기요, 놀아줄 거야?
오케이, 컷!
오케이.
너야! 아, 진짜 내 생일 최악이야.
어떡해. 장도발이, 장도발이.
아, 잠깐만, 이제 준비됐지?
이제 그럼 우리 남자친구 생기는 거야?
아, 야, 너무 호들갑 떨지 말고 너무 나대지 마.
아, 너무 힘들어.
어, 도연아.
어, 어, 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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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친구들 언제 오는 거야?
아, 애들 운동 마치고 온다 그래서 좀 늦는데.
어? 운동하시는 분들이야?
어떻게 웬일이야?
그들이 오려나 봐.
어, 얘들아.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야, 미팅 잘하고, 알았지?
어, 고마워.
야, 멋쟁이네.
안녕하세요. 샵 운동을 좋아하는 남자 이정수예요. 아, 단백질 쉐이크요.
어,
운동하고 힘들 때 먹죠. 아, 복근 좀 만져봐. 에? 복근 좀 만져봐.
아, 숙녀분께 실례, 실례. 안녕하세요. 바람을 달리는 사이클 선수 양배추예요.
오, 나보람입니다. 멋있으시네요.
전 그냥 우선이에요.
무슨 운동하세요?
선거운동이요. 저 다음 주에 마을 이장 선거 나와요.
어, good shot! 아, 근데 솔직히 여자들 말이에요. 이 마세라티 하나면 꿈뻑 죽지 않나? 내 마세라티 옆자리에 탈 사람.
너, 너 타.
아, 너라 해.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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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타, 너.
아, 너.
아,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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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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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그냥 가는 거야?
뭐야?
아유, 야, 그래서 정수야, 네가 아까웠어.
야, 우리 우정 변치 말자.
그래.
당연하지.
와, 잭 스패로우가 사회를 봐주고 있어.
자, 지금부터
와, 한국말 겁나 잘해.
본격적으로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여러분, 지금이에요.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하객이라고 꼴랑 둘인 줄 알았는데 랜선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진짜 진짜 진짜로. 어, 감동적이야.
자, 다음 순서는 아주 특별한 분들이 오셨습니다. 유리 상자.
어머, 유리상자가 왔어.
안녕하세요, 유리상자입니다.
야, 진짜 유리상자야? 아, 그럼. 야, 그 귀한 분들을 어머, 어떻게 섭외했어? 유리상자다.
내 사랑인 걸 알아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머리가 백이나 봐. 예, 베개를 놨네.
장도연, 정말 백년 만년 영원히 행복해. 진짜 진짜 진짜로.
설레고 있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사회를 맡은 장도연의 찐친 허안나
나보람입니다.
오늘 저 신부 대기실에 가니까 신부가 많이 긴장해서 눈시울이 붉어졌더라고요.
네, 입장할 때 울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도연 울지 마. 신랑, 신부 입장. 지금 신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왜 울어?
다음으로 신랑 신부 맞절이 있겠습니다.
도연아, 나랑 결혼해서 행복해?
사실 너무 행복해서 미칠 것 같아.
그치? 그치? 아, 귀여워.
만지지 마. 사랑해.
나도.
만지지 마.
신랑 신부 맞절.
어?
아니, 엄마 아빠도 안 오는데 왜 저러는 거야?
다음으로 신부 친구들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아.
문이 열리네요.
어, 왜? 아우, 야, 창피하지 마.
어이.
그래! 결혼 축하한다!